미국 각주의 본질적인 칵테일들. 하와이 블루 하와이안, 플로리다 럼러너, 펜실바니아 피시 하우스 펀치, 텍사스 프로즌 마가리타, 테네시 린치버그 레모네이드, 콜로라도 콜로라도 불독, 켄터키 민트 줄렙, 커네티컷 다크 앤 스토미, 캘리포니아 마이타이, 캔자스 홀스피더, 조지아 조지아 피치, 일리노이 솔티독, 유타 셜리 템플, 위스콘신 브랜디 올드 패션드, 웨스트버지니아 코퍼헤드, 워싱턴 더리키, 오하이오 버가이 마티니, 오클라호마 블러드 메리, 오레곤 슬로진 피즈, 앨라스카 덕파트, 앨라배마 옐로해머, 애리조나 데킬라 선라이즈, 아이오와 블루워터 마가리타, 아이다호 위스키 사워, 사우스캐롤라이나 스위티 앤 보드카, 버지니아 오린지 크러쉬, 미시시피 미시시피 펀치, 미네소타 더부틀레, 몬타나 모스카우 뮬, 메인 솜브레로, 매사추세츠 케이프 코더, 루이지애나 사저렉, 델라웨어 듀이 데블, 뉴저지 잭로즈, 뉴욕 롱아일랜드 아이스티, 뉴멕시코 치마요 칵테일, 노스캐롤라이나 체리 바운스, 네바다 네바다 칵테일.